언매. 예. 볼게요. 자, 여러분들, 이 언매, 쉽지 않아요. 언매에서 그 언매 선택한 분들은 오답률 10등 안에 여기에 두 문제 있었나? 예. 그래서 잘 보세요. 사람이나 사물 등을 가리켜 이를 때 사용되는 말은 지칭어, 그 대상을 부르는 말은 호칭어라고 한다. 그러니까 지칭어는 이런 거예요. 성민이는 요즘 뭐해? 예, 이럴 때 성민이가 특정 대상을 지칭한 말이고, 호칭어는 이런 거예요. 그 대상을 부르는 말. 야, 성민아, 일로 와봐. 그러니까 지칭어는 여기 없는 사람을 지칭하는 거예요. 호칭어는 여기 내 눈앞에 있는 사람을 부르는 거예요. 이 개념이 명확해야 되는 이유가 이 문장을 오해한 애들이 많아요. 지칭어가 호칭어로 쓰이는 경우, 이래서 얘를 보고서 그러면 지칭어하고 호칭어는 교집합이 있나 보구나. 근데 결론적으로 말하면 이렇게 보면 안 돼요. 이거 그러면 무슨 말이 돼버려요? 어떤 사람이 내 앞에 없는데 있다는 말이 돼요. 그러니까 여기서 지칭어랑 호칭어는 서로 구분돼서 쓰이는 거예요. 다만 성민이라는 이 말 있죠. 이 말이 지칭어로 쓰일 때도 있고 호칭어로 쓰일 때도 있는 거지. 이 두 개가 근데 동시에 쓰이는 경우는 없죠. 상황이 완전 다른 건데. 그래서 이거 오해하는 애들이 되게 많더라고요. 자, 요 중간 내용은 뭐 사용되는 용법에 대한 거니까 쭉 넘기고, 요 마지막을 좀 볼게요.
마지막에 한편 사람이나 사물 등을 지칭할 때 사용되는 말 중에는 그 대상이 특정되지 않아 호칭어로 쓰일 수 없는 말들이 있다. 이들은 다시 대상을 알지 못하는 미지칭과 대상이 정해지지 않아 불분명한 부정칭으로 나뉜다. 대상이 뭔지 알지 못하는 게 미지칭, 정해지지 않아 불분명한 게 부정칭. 예를 봤을 때 이런 식으로 돼 있을 때 각각의 의미에 집중하지 말고요. 미지칭이 알지 못하는 거면 저 부정칭은 뭐라는 거예요? 알지 못하는 건 아니란 소리예요. 예, 불분명하다는 건 그러니까 알지 못하는 건 아니지만 정해지진 않았다는 뜻일 뿐이죠. 예, 그렇게 받아들여야 되죠. 자, 그러면 35번 문제를 볼게요. 이런 문제 푸는 흐름을 잘 보세요. 이게 이런 문제 당황하는 애들은 위에서 파악한 내용을 적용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뭐야 뭐야 이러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 말은 뭐냐 하면 이거 어차피 얼마 무슨 언제 어떤 이거 마지막 보면은 예문으로 나온 게 너희 학교는 어디야? 예, 이게 지금 어디는 전자. 그러면 어디에 있는지 알지 못한다는 거니까 아 그렇군 이렇게 돼요. 어디 좀 가자. 예, 어디는 후자에 해당한다. 그러면 이 경우에 이 어디는 알지 못하는 게 아니라 불분명하다는 얘기가 돼요. 그러니까 이 예문까지 읽고서 이 35번 문제를 보면 바로 얼마 무슨 언제 어떤을 미지칭과 부정칭을 구분해야 된다는 생각이 바로 들어요. 이때 두 개의 기준을 같이 사용하기보다는 확실한 거는 알지 못한다는 게 더 확실해요. 그러니까 예를 봤을 때 이 과일 한 상자에 얼마예요? 그럼 얘 얼마인지 모르잖아요, 지금. 어? 그럼 이건 모르는 건데? 뭐야, 그럼 이거 미지칭이야? 이런 식으로 일단은 바로 접근하셔야 돼요. 해놓고 선지 들어갔을 때 문제가 발생을 하더라도 일단은 지문에 제시된 그 기준대로 접근해서 구분하는 걸 우선 해야지 뭔가 접근법이 생겨요, 이거. 자, 그러면 두 번째 글을 보니까 그는 무슨 일이든 척척 해내니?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럼 이 무슨은 모른다는 뜻이냐?
이거 어떤 일이든이나 마찬가지예요. 걔는 뭐든 잘하니? 이 말이에요. 그럼 이건 알지 못하는 게 아니라 불특정 다수의 일 다 잘하니? 이 뜻이잖아요. 근데 어쨌든 모른다는 건 아니에요. 그러면 뭐야? 얘는 부정칭인가? 그럼 그 다음은 어떻게 되겠니? 그러면 지리산은 언제 보아도 아름답겠지? 아름다운 게 언제인지 모르겠다는 게 아니잖아요. 언제 봐도 다 아름답다는 뜻이잖아요. 어? 그럼 얘도 모른다는 게 아닌데? 부정칭이야? 밖에 어떤 분이 오셨어요? 모르는 거죠. 어? 그러면 얘는 모른다는 건데? 이래 놓고 일단 선지로 접근해야 되죠. 이렇게 되면 1번 AB는 불분명함을 나타내며 확인해보면 불분명하다는 건 알지 못함에 대립되는 의미로 쓰인 말이에요. 즉 부정칭을 뜻하는 말로 쓰였죠. 그럼 A, B라고 그럴 때 A를 지우겠죠? 어? A는 알지 못한다는 건데? 2번 AC는 알지 못함을 나타내며 품사는 동일하다. C가 알지 못함이 아니에요. 지우겠죠? 3번 AD는 알지 못함을 나타내며 맞는데? 맞고. 품사는 동일하다. 얼마의 품사는 얼마 이어요. 그러니까 이 이어요는 이다의 활용형이에요. 이다, 이고, 이니 이어서. 이다는 서술격 조사예요. 서술격 조사 앞에 붙어있는 말은 예외도 있지만 대부분 체언이에요. 체언이라는 건 명사, 대명사, 수사를 얘기하죠. 그러니까 어쨌든 얘는 체언이에요. 명사예요, 명사. 그런데 D를 보니까 어떤 분이 오셨어요? 예, 이거 바로 관형사예요. 어떤이라는 말은 뒤에 체언을 수식하는 역할밖에 못하니까. 지금 이거는 모르면 안 돼요. 모르면 언매하고 계시면 안 돼요. 예. 그러니까 품사가 동일하다 이거 바로 지워야 돼요. 만약에 모르면 본인 문학 문법 기본서 품사 파트 가서 다시 여러 번 복습하세요. 그걸 설명하고 있을 시간은 지금 없어요. 4번 보니까 BC는 불분명함을 나타내며 B하고 C, B하고 C, 아, 이거 두 개네? 맞네? 이건 불분명함. 알지 못하는 게 아니니까. 그럼 이건 맞고. 품사는 서로 다르다. B의 품사는 뭐니? 관형사네요. 언제의 품사는 뭐니? 이거 부사예요. 맞다. 4번이네요. 4번. 이렇게 풀려요. 예. 자, 그 다음에 36번을 볼게요. 36번은 얘가 이제 언매에서 오답률 1등인데 제가 이런 얘기를 했어요. 1, 2번은 니네가 문법을 아무리 열심히 해도 말릴 가능성이 항상 있다. 예, 이 문제도 지금 사실 저도 풀면서 짜증났어요. 왜요? 아, 눈알 굴리면서 보는 게 너무 짜증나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갑자기 조급해지고 이러면 예, 더 문제가 될 수 있으니까 예, 여러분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언매 1, 2번부터 푸는 게 항상 위험성이 있다는 점을. 요거는 예, 뭐 주고받는 말이고, 다만 읽을 때 어떤 상황을 알 수 있냐 하면 이모가 선생님인가 봐요. 그래서 엄마가 이모한테 가서 뭐 진로 상담하자 뭐 이런 얘기를 해요. 예. 그런데 아빠가 여보세요. 김 선생님의 사생활도 생각 좀 하시죠. 근데 앞에 말한 게 아들이에요. 그럼 아들을 여보세요라고 호칭한 거죠? 야, 너 이모한테 너무하는 거 아니냐? 이모도 사생활이 있는데 그렇게 찾아가서 불쑥 해달라고 그러면 돼? 그리고 김수진님, 이거 읽어보니까 김수진님 누구냐? 본인 아드님. 그럼 자기 아내를 김수진님이라고 부른 거네요? 이런 상황 정도는 뭐 읽을 수 있어요. 자, 그러면 문제를 풀어볼게요. 1번. 기역은 같은 대상을 가리키는 호칭어 가와 지칭어 마를 통해, 여러분들 이게 기본적으로 호칭어, 지칭어를 구분할 줄 알아야 돼요. 이게 사실 기역을 보면서 같이 되냐 안 되나를 따지기 전에 지칭어, 호칭어를 구분하는 걸 먼저 적용했을 때 만약에 틀리면 그게 훨씬 편하니까. 그런데 아들이 엄마하고 불렀어요. 그럼 호칭어 맞아요. 눈앞에 있는 엄마 부른 거니까. 김수진님, 이거 호칭어입니다. 왜요? 아빠가 엄마를 지금 김수진님이라고 부른 것 뿐이에요. 그러면 이거는 눈앞에 있는 상대를 부른 거니까 이거 호칭어로 쓰인 거예요. 여기 없는 사람을 지칭한 게 아니라. 그럼 1번 틀렸고요. 2번. 니은은 지칭어 나와 바로도 확인되는데 비록 화자와 대상의 친족관계가 다르더라도 같은 형식의 지칭어가 쓰일 수 있음이 확인된다. 얘를 봤을 때 최소한 애매하다라고 느끼실 줄 알아야 돼요. 이모는 똑같이 쓰였는데 이 님은 아빠가 이모를 지칭할 때 님을 붙인 거예요. 그럼 지금 2번이 맞으려면 님은 형식에 아무 영향도 못 미쳐야 돼요. 그래야 이 두 개를 같은 형식이라고 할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모는 똑같지만 님이 붙었는데 같은 형식이라고 할 수 있나? 최소한 이 반응이고, 확인을 할 수도 있고 그냥 넘길 수도 있는데 확인을 해보면요. 이 님이 붙은 건 복합적 형식이라고 지문에서 얘기를 해버려요. 아, 이러면 같은 형식이 될 수가 없죠. 예. 다른 형식으로 빼버렸는데 지금. 3번을 보면 디귿은 공적이고 격식적인 상황에서 디귿이 근데 자기 아내를 김수진님이라고 부른 거예요. 예, 가족끼리 농담하고 있는데 뭐가 이게 공적이고 격식적이야? 지워지게 되고요. 4번 리을은 지칭어 나가 같은 대상을 가리키는 호칭어 라로 실현된 데에서 확인된다. 이모, 김선생님. 이거 사실 동일인물입니다. 지금. 동일인물이에요. 대화 상황을 보면. 그럼 이거 뭐예요? 여기 없는 사람 지칭한 건데요. 그러니까 호칭어 라가 틀려요. 이거 지칭어입니다. 자, 그럼 5번이 맞아야 되는데요, 지금. 5번을 보니까 미음은 화자가 친족관계에 있는 청자에게 상황에 어울리지 않는 호칭어 다를 사용하는 데에서 확인된다. 다가 아들을 여보세요 하고 부른 거예요. 예. 그럼 아들한테 여보세요라는 이 호칭어는 상황에 어울리지 않는 거는 맞죠. 예. 그런데 이게 미음이 확인된다고 그랬는데 미음이 지문을 보면 특정한 의도를 가지고 지칭어나 호칭어를 사용하는 경우라고 그랬어요. 이 의도가 있기 때문에 상황에 어울리지 않게 의도적으로 어울리지 않는 호칭어를 썼다는 건데 니네가 서로 이 의도가 뭐였는지를 그 순간 파악하지 못했다 하더라도 이거는 5번 찍어야 돼요. 왜 아들을 여보세요라고 부른 것 같아요? 뒤에 연결되는 말을 볼 때? 주의 주려고 그런 거겠죠. 야, 아무리 이모라도 그렇게 막 찾아가면 되냐? 이 말이겠죠. 네, 정답 5번입니다. 자, 얘도 오답률이 높아요. 아, 근데 이 문제 푸는 거 잘 봐보세요. 이 문제를 풀려면 서술어 자릿수에 대해서 알고 있는 예문이 필요해요. 근데 그 예문을 내가 왜 알고 있느냐? 너무나 많이 평가원에서 나왔기 때문이에요. 이거 한번 보세요. 밑줄친 서술어가 필수적으로 요구하는 문장 성분의 개수 및 한 자릿수냐 두 자릿수냐 뭐 이런 거고, 그런데 종류까지 같은 걸 찾으래요. 1번 할아버지는 형님 댁에 계신다. 얘를 봤을 때 니네 머리에 떠올라야 되는 이 예문은 이거예요. 그는 집에 간다.
이랬을 때 이 간다 몇 자릿수일 것 같아요? 이 간다? 이 간다 두 자릿수입니다. 두 자릿수예요. 그러니까 주어는 당연히 있는 거고요. 이 집에가 필수적 부사어가 돼요. 근데 이게 왜 헷갈릴 수가 있냐 하면 너희들 만약에 이 집에를 빼잖아요? 그럼 그는 간다예요. 근데 여기서 간다는 한 자릿수예요. 한 자릿수. 그러니까 이런 경우가 있다는 거를 알고 있지 않으면 이거 대응하기가 힘들어요. 왜냐하면 그냥 지 생각에 아니 그는 집에 간다고 그럴 때 집에를 빼서 그는 간다라고 하면 집에는 뭐 쓸모없는 거니까 한 자릿수 아니야? 근데 두 자릿수예요, 이거. 근데 이 느낌을 알고 있어야 되는 이유가 뭐 때문이겠어요? 예, 필수적 부사어가 될 수도 있다는 걸 염두에 둬야 돼요. 그러면 얘가 지금 문제는 형님 댁에가 필수적 부사어가 되냐는 거예요. 될 수도 있다. 그리고 이거 여객선이 도착한 항구에, 원래 문장은 뭐예요? 여객선이 항구에 도착했다예요. 그러면 얘네가 지금 그는 집에 간다처럼 필수적 부사어가 되면 얘네는 지금 둘 다 두 자릿수라는 얘기가 되고 둘 다 주어 이외에 필수적 부사어를 갖고 있다는 얘기가 되는데 이것만으로 1번을 못 찍어요. 절대 못 찍어요. 왜냐하면 이거 필수적 부사어가 아닌 경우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 문제는 이걸 알고 있어야 돼요. 그러면 2번을 봐야 되는데 저 친구는 불평이 그칠 날이 없다. 이 문장은 불평이 그치다예요. 그게 지금 관형절로 안겨 있는 거예요. 그럼 얘는 주어만 있는 거니까 얘 한 자릿수예요. 그리고 얘인데요. 그는 배에서 내리는인데 마찬가지예요. 어? 이 배에서 필수적 부사어인가? 그러고 보니까 내리려면 어디 어디에서 내렸다가 있어야 되는 거 아닌가? 이걸 의심할 줄 알아야 돼요. 만약 그게 맞다면 이게 두 자릿수에다가 필부라는 얘기가 돼요. 주어는 당연히 있는 거니까. 그래서 1, 2번이 지금 필수적 부사가 된다는 전제하에 2번은 지금 틀린 거고 1번이 맞다는 걸 여기서도 바로 찍을 수 없다니까요. 나머지에 확실한 게 있으면 나머지 찍을 수밖에 없어요, 이거 지금. 근데 3번을 보니까 나는 이 호박을 죽으로 만들 것이다. 나는 이것을 뭐로 만들다. 이거 세 자릿수예요.
세 자릿수의 대표적인 게 나는 그에게 밥을 주다, 나는 그에게 편지를 받았다, 주다 받다 같은 거나 나는 그에게 밥을 먹였다, 예, 사동사 같은 거나 나는 그를 친구라 생각한다. 이 느낌이 얘랑 비슷해요. 나는 무엇 무엇을 뭐뭐로 만들다, 생각하다. 그러니까 예문들이 필요하다니까요, 이거. 그래야만 처음 보는 예문도 적용해서 생각할 수가 있어요. 근데 이거 있죠. 아버지는 뜬 눈으로 밤을 새웠다. 뜬 눈으로 이거 그냥 부사어예요. 그럼 이거 두 자릿수예요. 그 다음에 얘도 되게 유명한 건데 이 되다하고 아니다는 원래 보어를 필요로 해요. 그런데 보어 자리에 으로가 붙잖아요. 그럼 제 보어가 아니라 필수적 부사어예요. 이건 수능에도 이미 나왔어요. 그러니까 두 자릿수인 건 똑같은데 위에 건 얼음으로가 필수적 부사어로 쓰인 거고 밑에 건 남이가 보어인 거 맞아요, 이거. 그러니까 같은 성분은 아니죠. 5번. 그의 신중함은 아무래도 지나쳤다. 이거 몇 자릿수 같아요? 이 아무래도는 부사어예요. 그럼 이거 한 자릿수예요, 그냥. 그런데 두 번째 거, 언니는 간이역만 지나치는, 이런 것도 되게 평가원에 많이 내는 건데 이거 보조사인데 보조사는 격조사 대신 쓰일 수가 있어요. 그러면 언니는 간이역을 지나는 이거 목적격 조사로 바꿀 수가 있어요. 그럼 제 목적어라는 얘기가 돼요. 그럼 이거 지금 두 자릿수가 되고 예, 어차피 목적어든 뭐든 간에 자릿수가 틀려요. 지금 이 상황에서 3, 4, 5번은 그러니까 확실히 지워야 돼요. 3, 4, 5번을 확실히 지운 다음에 1, 2번 중에 뭘 찍겠냐 이러면 1번 찍죠. 1번 찍죠. 이 문제 기본기 문제예요. 그러니까 기본기인데 만만치 않은 문제라니까요. 기본기가 잘 돼 있어야 되는 문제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오답률도 높지. 자, 38번은 솔직히 너무 쉬웠잖아요, 이거. 예, 이거 틀렸으면 반성하세요, 그냥. 예. 이게 보시면 기역은 A가 일어나 C가 일어날 조건이 마련된 것이겠네. 기역이 실업내예요. 근데 실업내가 실업내가 되려면 요 중간에 뭐가 있겠어요? 일단 시옷 탈락했을 거예요. 실업내겠죠. 그리고 비음화가 돼서 니은의 영향을 받아서 실업내, 실업, 엄이죠? 업, 네. 이렇게 되겠죠. 그리고 연음됐겠죠. 리을이 올라탔겠죠. 이러면 이거 비읍시옷에서 시옷 탈락한 건 자음군 단순하고 비읍과 니은이 만나서 이 비읍이 미음으로 바뀐 건 비음화예요. 그러면 1번이 답이에요. 그냥 이거. 예. 끝.
그 다음에 39번인데요. 39번은 틀렸으면 본인이 너무 정신없이 푸는 경우가 있지 않나 요 생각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예, 요거는 정말 별로 안 어렵거든요. 이게 지금 옛날 차자 표기, 한자를 빌려서 한글을 표기하는 방식에서 훈으로 읽는 방식과 음으로 읽는 방식이 있는데 훈으로 읽는 방식이 두 가지, 그 뜻이 유지되고 뜻이 무시되는 거. 어쨌든 뜻이 유지되는 게 기역, 근데 뜻으로 읽었을 때 뜻이 무시되는 게 니은, 그리고 음으로 읽었을 때는 그러니까 물이 아니라 수, 음으로 읽는 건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뜻이 유지되고 뜻이 무시되는 경우가 있다. 예, 요렇게 보고 들어갔을 때 불빛이 일다, 불로 읽었다, 불화자, 뜻으로 읽은 거 맞잖아요? 그리고 뜻은 유지가 됐죠? 그러면 기역. 진흙이 굳다, 이게 흙토자, 뜻으로 읽은 거 맞네? 그리고 뜻도 유지가 됐구만. 그럼 얘도 똑같이 기역 맞네? 근데 3번을 봤을 때 웃음이 많다 해서 밑줄이 많다가 아니라 다해가 있어요, 다해. 그리고 더구나 이게 다해만 밑줄 쳐 있으면 얘 뭐로 읽었단 소리예요? 음으로 읽었단 소리예요. 그런데 얘가 어떻게 니은이 돼요? 기역 니은은 지금 훈으로 읽은 걸로 나와 있는데? 예, 이것만 보더라도 얘는 절대 니은이 아니에요. 이거 디귿이에요, 디귿. 1번, 아, 3번입니다, 3번. 언매 여기까지 할게요. 예.